신고 여기에 대해서는 그 잘 모르시는 것 같는데 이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이 윤형숙은 원래 그 우리 마을에서 태어났는데 그 사망, 그 호적 관계도 말씀을 하셨는데 호적이 원래 이제
네. 예. 호적이, 우, 우, 예.
예, 없었어요. 집에서 호적을 만들 때도 처음에 이 보니까 그 광고 몇 년, 이천구 년도에 만, 천구백구 년도에 만들었죠.
예. 예, 예.
처음에 있었던 그 호적.
예.
그 뒤에 가족 이름도 전부 나오고 그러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때는 호적을 안 만드는 사람들이 대부분, 대부분, 대부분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대부분 안 만들었고.
그 이제 전체적으로 호적이 만들어진 시기는 이제 일제가 들어와가지고 천구백십오 년에 거의 지금 저희가 제적등본 그때 분들 저 뽑아보면은 천구백십오 년부터 있어요.
예. 들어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십일 년도에 이때 이제 주로 우리 마을에서는 많이 했는데, 그때도 호적을 올릴 때도 그때는 이 사상이 원래부터 그 우리 사, 우리 문중 사람들이 일본 놈들을 굉장히 싫어하고, 처음에 동학농민혁명 때 똘똘 뭉쳐가지고 또 동학농민군으로
예. 예. 예.
아니 우리 그 노란 봉투
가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뒤에
아, 그, 마, 마,
개봉투
우리 집안이, 우리 증조 할아버지들이, 그 다음에 우리 할아버지들이 이제 독립운동하고, 저기 윤형숙은 조카인데, 그때는 이제 일본을 또 싫어하고 그러니까 하여튼 어쨌든 간에 좀 특이한 문중이었어요,
저쪽 그 마을이요. 아, 집안이요. 예. 네.
이따 시, 시장님 드릴 때
우리 집안 사람들이. 그래서 그때 이제 그 호적이 없었던 건데 만들 때도 그 호적이 여기 보면은 그 뒤에 보면은 이 사람 동생, 윤형숙의 동생 명엽이라고 있어요.
가져오면서.
예.
명엽이라는 사람은 그 호적에 올려놓고, 이 사람은 원래부터 사상이 틀리니까 남원으로 가버렸으니까 빼버렸어요.
예. 아,
빼버리고 그래, 그랬으니까 이것은 전혀 사망신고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 거죠.
아, 음,
그리고 이제 그 다시 이 이천십오 년 이후에 만들 때 이제 그 윤치훈 호적을 만들 때는 이제 이분들이 생각이 틀리니까 일본 놈 백성이 될 필요는 없다. 내가 돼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사람은 빠져, 빠져버렸으니까 여기가 이런 거 나오고. 근데 이제 우리는 제가 이 얘기하는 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제가 팔십육 살이니까 이분이 돌아가실 때가 열두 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 대충 노인들이 옛날에는 가정교육이라는 게 없으니까 집에서 아버지나 형님들이 데리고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게 교육이었어요.
아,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그때 내가 많이 들은 얘기를 주로 해가지고 조사한 걸 여기다가 했는데, 음.
그러면은 저기 저 이제 지금 남원에 가셨던 윤석만 장로님, 예, 예, 예,
예, 그 얘기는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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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나와. 다시 올게요. 그래서 이제 호적이 없었던 거고, 근데 이분이 그 아버지가 아들을 하나 낳아놓고 부인이 죽었어요.
네, 네,
그분이 황씨입니다. 황씨가 죽어버렸어.
예, 예,
그리고 다시 두 번째 장가를 간 사람이 이분의 어머니는 이제 박씨였어요.
아, 네.
그 화양면 박씨인데, 화양면 박씨가 와서 이 윤형숙을 놓고 맹엽이라는 또 딸을 하나 낳아놨어요.
딸, 그럼 딸 둘을 낳구만요.
근데 딸은, 예, 딸은 이제 그, 그 호적에 기입이 돼 있어요. 근데 그때도 이 사람은 그 싫으니까 일본의 호적을 일본 시키는 건 무조건 싫다 싶으니까 안 올렸던 겁니다.
아, 음,
그렇게 빠져 있었어요.
예, 예.
거기 내가 메모를 해놨을 거예요, 뒤에.
네네. 열사님 아버님도 저 동학 그 농민운동에 참여하셨습니까?
아니, 할아버지가 친할아버지는 아니고 그 할아버지 형제들이 세 분이 나갔어요.
예. 집안 형제 중에.
나가서
혹시 그분들 존함을 아십니까? 제, 저희가 이제 지금 동학 그 저기 순천에서 동학 중, 연구하신 분들한테 그때 참여하셨던 분들 그 명단이 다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지역별로.
음, 예, 예, 저 윤학진, 윤학진은 사촌이고 이 사람은
그래서 이제 거기서 찾아봐야 됩니다. 아, 유연하게. 예, 참여하셨던 분들.
윤승진이라는 사람인데 승진은 이제 이게 지금 남원으로 들어갔던 윤석만의 아버지입니다. 이 사람이 승진.
아, 아, 승진이요.
예.
예.
그, 그 다음에 성진.
음, 그러면은 저 윤성 그 저기 저 저 윤성 아니 저 윤형숙 열사 할아버지가 윤성 아니 성 윤
예. 성만. 아니, 아니, 아니. 할아버지는 윤, 이건 윤석만의 아버지고, 그 저기, 윤형숙에 대해서는 없어요.
예.
여기 친 그 증조부는 아니, 저 할아버지는 아니고, 그 윤성진이라는 사람하고, 이제,
아, 아니 제적등본에 보니까 그, 그분도 성자 돌림이던데 할아버지도. 그래서 저는 윤성만하고 정말 예 아마 치, 친형제 아니면 사촌이나
아니, 아, 윤성만은, 아, 아니, 진짜, 그, 칠천, 팔천이나 되겠네.
아 팔촌이나 되겠네요.
그게 여기 윤석만하고 윤학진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그리고, 윤, 요, 요 사람하고는 조금 가까워.
예. 아, 아, 예.
윤성진하고 윤승진하고는 가까운데, 이 세 분이 이제 동학농민에 나갔다가 돌아와서 내가 하는 건 그 어디 근거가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음, 들었던 이, 아, 예.
그랬는데 족보에도 보면 다 있어요. 이 사람들이. 그, 저기, 옛날에는 장가를 못 가고 죽어버리면 뭐 참나무를 이렇게 묻어가지고 이 결혼식을 시켜주고 막 그런 거 있는데, 그렇게 해서 어, 내려왔고, 그리고 윤형숙이 나이가 틀린다.
음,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게 자꾸 다른 사람들도 많이 말해요.
예, 예.
그런데 이, 이걸 시작할 때 내가 이걸 찾을 때는 아무것도 없고, 그 저기 묘지를 저기다 옮겨놓은 걸 이쪽으로 옮겨면서 묘지 이장할 때 그 윤, 저기 누굽니까, 서병석이라는 그 아주 동아일보 옛날에 조선일보 기자도 했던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네. 예. 네.
그 사람 도의원도 나오고 아주 훌륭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 글을 많이 써놨어요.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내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네. 예.
그때 있는 그, 그 저기 메모지 뒤에다가 그 사촌 오빠 윤상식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 네.
그, 그 사람이 이제 이 자기, 이제 이거 호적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윤형숙에 대해서 생년월일을 모르니까 자기 생년월일을 대줘버리게, 자기 생년월일을 대가 돼버리고 사십칠 년, 그게 두 살 더 먹은 걸로 돼 있는 건 그 사람이 자기 생년월일을 대줘버렸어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것도 여기에 족보에 나와 있는 대로, 음, 그 내가 요, 요, 요런 걸 여러 번 설명을 했어요.
아, 네.
저기 누구냐, 그 저기 한무규, 한무규 그 교수한테, 예, 그 아주 옛날부터 나오고 잘 아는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내가 요거까지 보여주면서, 요건 이제 우리 족보에다가 이렇게 나중에서 올려놓은 거고,
네. 예, 한무 교수님. 예. 네. 네.
뭘 할 건가? 내가 이, 이 이상 이렇게 팔도 잘리고 나라가 이 모양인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뭘 할 것인가를 생각하다가, 아하, 지금 우리는 너무 가난하고 못 살고 무지하니까 배워야 된다. 그래서 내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그 계몽운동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독립운동을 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내가 주장하는 제이 새로운 독립운동이다.
네.
자기를 할 수 있는지는 도저히 다른 건 못하는 두 손이 아니고 한 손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이것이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독립운동을 해서 내가 볼 때는 이게 저기 그 해방 이후에 이제 선생님은 저기에 보니까 독립운동 흔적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예, 뭐, 예,
독립운동 현장이 아니고요. 그건 이제 그 반공단체 이쪽에는 이제 여수로 요 오시, 오게 된 계기가, 어, 그 김필신이란 분이, 예, 김필신 여사님이, 어, 전주에서, 전주 그 지금 한일 장신대가 만들어지기 전에 그, 예, 그 성경 여학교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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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그 사람은 잘 압니다. 예,
거기 있을 때, 사감으로 있을 때 김필신이가 거기를 제자 들어왔어요.
만났어요. 예.
김필신은 순천 사람입니다.
예, 근데 그분하고 대담해 놓은 것도 내가 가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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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담, 실, 실질적으로 얘기를 막 주고받고,
예. 그러니까 다시 여기 여수 제일교로, 제일교로 왔을 때는 누군가 연결돼갖고 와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두 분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 그렇게 한 게 아니고, 그 본인이 직접 얘기를 했어요.
예.
자기 요거는 잘 몰랐는데 여수에서 만났다.
예.
김필신이 대담하는데, 우리 김충석 시장하고 대담한 그 저기 자료가 나한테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 김필신 이, 이 얘기, 나이가 그런 게 조금 차이가, 별 차이가 안 난다. 여기는 그렇게 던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
예. 나이는, 아니, 아니, 김필신이 저 생년월일이 <clears throat> 여수 제일교회 사이가 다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나이는 한 살 적더라고요, 김필신 여사님이.
아, 그렇구만.
아, 나이는 한 살 적습니다. 윤형숙 여사님보다. 그러니까 이제 전주에서 <clears throat> 같이 이제 뭐 순천 여수 다 그때 같은 지방이니까 이제 선후배 간으로 만나서 가지고 그 인연이 돼가지고 여기로 왔는데 실, 실제로 여기를 끌어오신 분은 김순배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그 광주에서 같이 두, 그, 그분은 이제 숭일학교 학생이었고 유영수 열사님은 수피학교인데 같은 다 그때 기독교 학교였고 그 양림동에 같이 학교 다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삼 일, 삼월 십일 날 독립만세 할 때 다 학교에서 주도적으로 참여했었던 분들이 다 그 두 학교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다 만났던 거죠. 그 인연이 돼가지고 김순배 목사님이 이제 신학교를 나오셔가지고 이제 그분은 이제 율촌 분이신데 여기 이제 제일교회 어, 담임 목사로 오시니까 우리 유영수 열사님에 대해서는 이미 교계에서는 잘 알려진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고향이고 그러니까 내가 여, 여수로 모셔야겠다 해서 오신, 오셨다.
음, 음. 이제 그쪽에서는 이- 근데 이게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실제 김 김필신하고 이게 대담 김충석 대담한 거 여기 있어요.
이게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언제 보내드릴게요.
한번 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 그 거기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분이 오빠가 친오빠가 그게 아까 이- 자기하고 어머니가 틀린 첫 번째 아들의 그 오빠가 봉산리에 살았어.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그, 이분이 그 전에부터 또 이 얘기를 좀 더 해야 되겠네요. 앞부분을.
예.
그 거기서 이제 사 년간을 저기 감금을 당한 형을 살았는데 그 판결문은 그게 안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 나는 실제 열두 살 먹었으니까 알 만큼도 아, 들을 만큼도 들었는데 그때도 우리는 사 년을 사는 걸로 알았는데 사 년을 살았다는 거 여기, 여기도 내가 근거도 가지고 있어요.
네, 안 나왔, 예. 예. 네. 예.
사 년을 살고 이제 나왔을 때
네.
사 년을 나와서 살고 이제 그 이십이, 십구 년도에 했으니까 사 년이니까 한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도 이런 때는 이제 그 함경도 이쪽으로 멀리 하여튼 일본 놈들이 일본은 그 육군성이 육군이 장악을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장악해가지고 육군들이 전부 했으니까 함경도 거기 가서 있다가 그 학교를 뭐 마루다 신학 다니다가 이제 이쪽으로 내려왔냐.
예. 네. 그러니까 마르다 신학교로 가게 된 것도 그 수피학교 계셨던 김마리아 선생님 때문에 거리 가신 거거든요.
음, 음, 음. 예, 그게 이제
김마리아 선생님이 원산의 그 학교에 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분하고 또 그, <clears throat> 그, 그 당시에 수피학교 그 선생님 중에 김함나라는 선생님이 있어요.
음,
두 분이 이제 언니 동, 동생인데 이분을 통해서 어, 그쪽으로 가신 거죠, 이제.
음,
근데 이제 일제가, 일제가 그 어떤 행위를 했냐면은 일단은 독립만세 한다 그래가지고 칼로 팔을 잘라버렸잖아요.
음,
이게 이제 안 그래도 삼일운동 때 일, 일제가 저 잔인하게 이렇게 저 진압을 하는 과정 중에서 이게 국제사회에 굉장히 문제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이 사건이 만약에 언론에 보도되거나 국제사회에 알려지면 일본이 굉장히 그 문제가 생기거든요. 안 그래도 이제 그 저 경기도 제암리 교회 교인들 몰아놓고 불태워버려가지고 완전히 여론이 나빠진 상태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사실을 숨겨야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저 총독부에서 그 기관지 매일신보회가 그냥 한 사람 부상만 당했다. 그 내용만 나오지 이 내용 꼭꼭 숨겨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팔십팔 년도 치료를 어디서 받아야 되겠어요? 지-, 기독교이니까 당연히 그 양림동에 있는 선교사들이 하는 제중원이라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일본 놈들이 거기를 안 보낸 겁니다. 그리고 광주 자혜의원은 일본 육군 군의관들이 와가지고 그 의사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로 가가지고 치료를 다 해가지고 이제 이 내용이 밖에 알려지면은 광주 사회가 이제 더 위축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일제가 단속을 많이 한 겁니다. 그, 그게 끝나고 나서. 그래서 이제 사 년 동안 어디 계셨느냐, 이건 솔직히 의문인데 절대 밖에다 노출을 안 시켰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예.
사 년 동안.
그건 이제 판결문에도 감춘 거니까 그때는 그렇게 돼 있고, 이 문제는 우리 둘이 이게 토론에 그게 거기서 저기 생각이 서, 서로 다르니까 거기서 들었던 얘기고 우리 문중에서 나 집안에서 얘기 때 들었던 얘기고는 많이 틀리니까 그 그리고 저기 그 뭐 김학신 아까 김천영 그, 그 양반의 얘기는 나는 김필신의 얘기는 실제 지금도 가져 있으니까 대담한 거.
음. 숨겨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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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필신, 예. 아,
그 사람 이거 아니고 그 자기가 별도로 호적을 만드는 건 자기가 이제 좀 학, 학생들 가르쳐줘야 되는데 자격증이 있어야지 가르치지 그냥 가르치면 일본 놈들이 가만두겠습니까?
예. 예.
학교도 막 폐쇄시키버리고 이러는 판인데 그럴 때 이제 자기가 학교에 해야 되니까 이 신분이, 이 신분증이 있어야 되겠다 싶으니까 그때 이제 양림동으로 주소를 자기가 만드는 겁니다.
예.
그 이걸 보훈처에서 확인을 처음에 할 때 안 해주려고 그랬습니다.
음.
아버지 이제 족보를 가지니까 족보의 아버지 이름이 성호라고 돼 있어요. 그게 맞아요. 그게 국노씨라는 이름은 그냥 틀리게 하고 이 그때 윤형숙 어쨌든 간에 하여튼 일본 놈들한테 일본 놈들이 자기 가족들이라도 편하게 살리고 싶어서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가지고 홀로 이제 단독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광주 여기는 그건, 그건 안 나오대요.
네.
광주 단기 교육을 받았어요. 교원 자격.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그때 고창으로 내려와가지고 고창으로 이제 온 겁니다. 이십칠 년도. 그건 이제 우리가 말로만 들었던 건데 나중에 그 황규민 교수가 이걸 찾아낸 거예요. 이십칠 년도에 고창에서 그거 했다는 신문이 이제 네 개, 네 개가 딱 나온 거예요.
예. 신문 기사 나와서, 예. 예.
아, 그래서 우리가 그 말로만 듣던 그, 그게 사실이구나 하는 걸 알고 이제 그 마르다 신학만 이제 신학교에
음. 예.
학생들 저걸 보고 울었다고.
대한 얘기는 이제 아직 몰랐는데 그건, 예, 아마 이제
음.
너무 고생하고 저런 게 나타나고.
이 교류가 되고 그러면 그것도 그래서
예.
얼마나 오래됐는지
뭐 한때 이제 그, 그, 그쪽은 또 누가 잘하냐 그러면 저기 광주의 그 김 누군가 그 교수 또 있지.
딸내미 친구예요, 저 양반.
별과 같이 빛나는 밤에 글 같이 쓴다.
아, 김호욱 교수요?
효, 김효, 김효 교수가 또 그쪽은 또 잘 알더만요.
예. 예.
그래가지고 한때 뭐, 아, 그, 저 카나다에서 그, 그게 발견이 됐다 그래가지고 또 흥분이 돼가지고 난리를 쳤는데 그게 아닌 걸 먼저 판명이 되고, 그건 이제 모릅니다.
네.
우리가 아직 확인이 안 됐고.
했던 얘기는 그건 근거 자료가 없는 얘기고요.
예. 예, 아니, 그래서 그게 어디에 있냐 그러면 저, 그, 그 동부, 저 여사연, 여수, 거기에서 이천일 년, 아, 이천 년 삼월 일일 날 저기서 처음으로 저기 그 화양면 그 마을에서 이제 회의를 그걸 할 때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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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게, 이, 그게, 그건 우리가 듣던 얘기, 어렸을 때 듣던 얘기.
예. 예. 예.
거기만 나왔으면 내가 이게 인정을 안 할 건데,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예.
음,
아, 우리 그 고모가 뭐 저기 그 이승만하고 아주 친해가지고 이화장에도 가고 뭐 어쨌다고 그걸 말로만 들었던 건데, 내가 이걸 한참 할 때 그 신청을 하러 다닐 때 이런 자료들을 확인하러 다닐 때 그걸 내가 발견했어요.
예.
그 책을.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여사연에서는 어디서 이걸 근거를 가지고 그렇게 했는지 모르지만 분명히 거기 나와 있습니다.
예. 음.
그 여사연에 확인을 해보세요.
그걸 한번 저도 한번 예산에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그걸 내가 그 책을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 그 신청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저기 직원을 줬는 직원이 가지고 있다 시청 직원이 어디서 어디에 부르고 나중에 못 찾았, 못
음,
예.
찾았어요.
시기에, 어, 시기적으로 조금 그, 좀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조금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사십 년 오월 달에 순천에 왔었거든요.
음, 예, 예, 그때 맞지.
이승만이 남순 순할 때.
예.
그때 여 순천 중앙교회에서 환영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 이쪽 여수까지 다 기독교인들이 다 가서 같이 참여를 했어요. 그때 만났을 가능성은 높습니다.
음, 근데 그때 우리가 어렸을 때, 아기 때, 근데 그러니까 그, 그 하여튼 철을 들고부터는 교회가, 교회를 만들어 놓고 우리 마을에 와서 막 교회도 해주고 이 얘기도 해주고 그러면서 그때 이제 어른들의 이 얘기가 그 저기 그 순천의 선교사 변요한 그분이 이제 그 이승만을 저기다가 저기 워싱턴 대학 갈 때 추천서를 써줘가지고 이승만이 그걸 가지고 학교를 들어가서 무난히 졸업을 했다 하는 이 얘기와, 그래서 그 인연으로 해서 변요한이 이승만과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가지고 거기를 맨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는 걸 어렸을 때 애기 때 들었던 이 얘기를 그 내가 여기다가 안 올렸을 건데 말을 안 했을 건데 저거 하면서 그 보니까 그 저기 여산에서 그, 그 한번 물어보세요.
굉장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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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그건 그 이제 좀 잘못 알려진 건지 변요한 선교사는 일제시대 때 가셔가지고 다시 한국에 못 들어왔습니다.
삼월 이천일 년 삼월.
예, 못 들어오고 미국에서 이제 생을 마쳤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뒤에는 이제 다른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여기는 이제 정비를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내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그, 음.
은성학교라고, 예, 거기에 다녔었던 건 맞는 것 같은데, 어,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인연은 돼 있었을 거예요. 선교사님하고.
아, 그건 내가 확인했어요.
예, 예,
옛날에 그 저기, 이거 처음 이십, 한 이십 년 전에 확인했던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수피아역으로 해준 거죠.
그렇죠. 수천에. 예. 이제 은성학교가 문을, 문을 닫게 되니까, 예, 수피아 여학교로 그때 이제
변요한 선교사 받으니까 수피아역으로 해준 거죠.
매산.
나, 남학생들, 여학생들 전부 다 이제 그 숭일학교하고 수피아 여학교로 다 보내버렸어요.
예, 그 역할을 변요한 선교사가 했던 거죠.
예, 선생님 다 했던 거예요.
예, 예.
예, 그 광주 기독학생, 기독청년회 회장, 총무도 하고 그랬습니다.
판결문에는, 음, 음, 아니, 근데 거기 그 판결문에는 고용인이라고, 고용인, 용인 이렇게 돼 있는데, 이분이 예, 학생이고 평양 숭실학교에 나중에 가고 그래서 이분 그 아들하고 또 제가 잘 압니다.
예. 아, 숭일학교 학생이었습니다. 예, 예, 예,
이 사람.
예,
아들이 누구죠? 어? 그가
저기 김순배 아들. 아들 이름 뭔가 몰라. 전에는 알았는데 이거 다 잊어버렸지.
예, 그렇죠. 예, 예.
저기 김처녀 이런 분들이 이제 여수로 오기로 하였다 하는 건 이제 전혀 나는 못 듣던 얘기고,
김순배.
네,
내가 어렸을 때 듣던 얘기로는 이제 거기서 이제 전주의 한혜정 신학교에 가서 사감을 하고
음,
네.
다시 또 이제 기간이 지났든지 어쨌든지 그 고창으로 다시 갔습니다.
예, 고창으로 가셨죠.
고창으로 갈 때 윤병기라는 그 우리 형님이 또 있어요. 형님이 거기 가서 실제 학교에 다니고 공부를 하는데 자기를 놔두고, 그건 이제 큰 사람의 아들입니다.
예, 학교를, 예,
자기 어머니가 다른 사람이지.
아, 예,
아들을 놔두고 이제 먼저 여수로 와버리고 오빠한테로 가겠다, 오빠한테로 가겠다.
음,
그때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겠지만은, 그리고 이제 와버렸어.
예,
와버린 뒤에 이 그 형님은 이제 거기서 혼자 남아서 애기가 그 고창 학교 졸업을 하고 나왔는데, 그래서 내가 고창 학교에 그 윤명계라는 학생이 있는가 하고 학교에다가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니까 학적부가 불태워져 뭐 없어요.
예,
거기도 없어서 확인은 못했지만은 그건 뭐 내가 직접 만나서 얘기 듣던 얘기니까 그나마 맞을 겁니다.
예. 하고 워낙 그, 저, 잘, 잘 살았던 분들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아마 좀 그 지원도 받았을 거고, 그 다음에 김순배 목사님은 또 같이 독립운동을 했던 또 동료이기 때문에 아마 와가지고 적극적으로 여기서 전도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 두 분이 실제적으로 이제 여기 교계에서 활동하는 데는 그 두 분이 아마 지원을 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랬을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그 근데 김필신 그 저기 대담에는 그 여자가 그러다가 자기는 성광교회로 빠져나와서 잘 모른다 이제 그랬어요.
예.
그게 그래서 나는 이 사람하고 아주 친한 사람이 아니고 교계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잘 연결을 해주는 것 같는데, 예, 내가 볼 때는 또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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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성광교회는 육이오 전쟁 끝나고 나서 생겼거든요.
예, 그런 하여튼,
그거 저, 저 황해도에서 온, 온, 온 사람들하고 그 김필신 여사님 이제 남편 박재수 장로님이 제일교회에서 나오셔가지고 그 황해도에서 내려온 연백 그 분 그쪽 교인들하고 교회를 저, 저 생웅 교회가 이제 성검교회거든요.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김필순 여사님이 아니 저 우리 저 윤형숙 열사님이 돌아가신 뒤에 그분들은 빠져나왔기 때문에 아마 시기적으로 이제 그분이 증언하시면서 약간씩 차이는 있을 겁니다.
음. 그 나이가 그때도 보면 딱 완전히 할머니예요.
그러니까 예, 나이 많이 드셨으니까 시기적으로 그 증언하는 데 있어서 그 조금 오, 오차를 보일 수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래, 그럴 수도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예.
대표님 여수중앙교회.
그것은 좀, 그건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여수 저 중앙교회 제일 먼저 생긴 교회가 지금 여기 저 봉, 봉산교회가 제일 먼저 제일교회에서 생겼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가 이제 지금 영락교회 아닙니까 지금. 예.
네네네.
그리고 그 나중에 나서 이제 다른 교회들이 생겼는데 여수는 하여튼 어, 읍내에서는 제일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해방 이전에는 이제 다른 면적에 있는 교회들이 다 생겼어요.
음,
근데 이 읍내, 그때는 여수 읍내라고 조, 조그만 했잖아요.
음,
그 내부에서는 제일교회가 계속 교인들을 모아서 그 중심교회로 하나 교회가 있었고, 이제 해방 직후에 이제 저 아니 직전에 이제 지금 봉산 교회가 어, 생기고 그랬기 때문에.
네네. 그, 저기,
그분들이 이제 저기 뭐 나는 이걸 이십, 이십, 내가 삼 년, 이십오 년쯤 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그 이제 누군가 아까 이 얘기한 광양 사람, 광양의 교회에 있는 율촌 사람, 김순배 이런 사람들은 전혀 몰랐던 사람이니까 그건 별로 에, 몰랐던 거고, 여수로 내려오게 된 동기는 이제 그분이 상당히 외로웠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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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 전주 한혜정 신학교에서 사감으로 하면서 사감하면서 성경을 가르쳤다고 김필신 그분이 증언을 해요.
네, 네,
그걸 거기서 하고 기간이 끝나서 그랬든지 다시 고창으로 와서 있으면서도 이제 고창에서도 아마 그때는 이제 부녀야학도 없어져 버리고 유치원도 다 없어져 버리고 외롭고 그러니까 오빠가 있는 여수로 와야 되겠다.
음.
그래가지고 봉산리로 왔다 이렇게 알아들었는데 이제 또 김순백 이런 사람들이 도움을 받, 받았겠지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네,
그 김필신도 저기서 말할 때 예, 자기하고 많이 그 교감을 가지고 자기가 나중에 와서 본게 와 계시더라.
예,
자기가 미리 알려준 게 아니고 계시더라.
예, 예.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김필신이.
그건 맞습니다.
예.
먼저 그 박재수란 분하고 결혼을 하셔가지고 어, 여수에 와가지고 먼저 김필순 여사님 정착을 해 있었죠. 예, 그건 맞습니다.
예, 그래 그 얘기도 그, 그렇게 이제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동이 나는 그 윤형숙이 이제 이 교계에서는 그 뒤에 이제 특별히 활동 보인 게 없다 이렇게 주장, 주장을 한다기보다도 그렇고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때 이제 이분이 그 그런 게 나와요.
예, 예, 예,
저기 자기가 감옥에 이제 잘려가지고 살면서 사 년 동안 그 감금생활 당하고 나와서 내가 뭘 할 건가는 할 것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조국을 위하는 것인가를 늘 생각하다가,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지금 헐벗고 못 살고 그야말로 이 외정시대에서 먹고 살아남기 위해서 그냥 노동을 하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세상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생각을 하고, 아, 이게 내가 할 수, 하는 일이, 할 수 있는 일이 이런 상태에서도 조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계몽운동이다.
네. 그렇죠.
한글을 가르치고 또 그 상식을 가르치고 이런 거 역사도 조금씩 가르치고 이걸 해야 되겠다 하는 걸 생각하고, 그때부터 이제 그 생각을 가지고 이십칠 년도에 유치원하고 그 부녀야학을 이제 거기서 했던 걸 이제 거기 그거 보셨죠.
예, 예. 네,
독립운동은 바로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다. 이래서 우리들이 모두 다 후세에 사는 우리들이 그걸 독립운동으로 인정해줘야 되겠다.
네,
해야 또 그분을 우리가 받들고 있는 우리로서는 뭔가를 그걸 찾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 에, 또 저기 하나 이제 뭐 긴 얘기 필요 없고 다 잘 아시니까 한 가지만 말할게요.
예,
유관순과 그 저기 윤형숙에 대한 비교를 많이 하는데, 옛날에 내가 이걸 처음 시작할 때 여수시청에 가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 유관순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고 또 똑똑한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내가 글을 하나 조그만하게 써가지고 와서 이걸 그, 그 책자 올리는 게 보이지 뭐 있잖아요. <laughs>